안녕하세요. 이번 독일 25-2학기 겨울학기에 독일 비아드리나로 파견 오게 된 윤여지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기숙사에 제가 어제 들어와서 짐을 풀기 전에 어떤 걸 가지고 왔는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짐 풀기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저는 28인치랑 26인치 캐리어 두 개를 들고 왔고 거기에 백팩까지 해서 들고 입독을 했고요. 그래서 한 통에는 완전 옷만 갖고 오고 하나에는 완전 큰 생활용품들을 담아서 갖고 왔고 23kg씩 꽉 채워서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떤 걸 가져왔는지 보여드리자면 이 전기장판을 가져왔습니다. 전기장판. 집에서 제가 쓰던 건데 갖고 오면 좋다고 해서 그냥 갖고 왔어요. 그리고 공병 같은 거 담아오면 되게 좋다고 해서 공병 담아왔고 눈썹 칼, 샤워 타올, 그리고 마스크 조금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약간 여행 갈 때 이런 빨랫감 넣기 좋은 가방 이거 하나 아무거나 들고 왔고요. 그리고 이거 다이소에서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플라스틱 그릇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이렇게 3개 들고 왔고, 그리고 이런 스포츠 타올을 갖고 왔는데 제가 보니까 또 따로 서치를 해보니까 스포츠 타올이 더 조그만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여기 뭐 다른 오시게 된다면 이거보다 더 조그만 습식 타올을 찾으셔서 오시길 바랍니다. 이런 수건들이 굉장히 유용하대. 왜냐면 여기 다 큰 수건만 있고 작은 수건이 있어도 되게 비싸기 때문에 차라리 한국에서 버릴 수건 몇 개를 가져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갖고 왔고, 그리고 수저통 이렇게, 그리고 이런 행주도 다이소에서 샀는데 이거 제가 액션이라는 곳에서 봤는데 이거 행주 있어서 굳이 안 가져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휴지나 이런 비상용 휴지나 알코올솜, 그리고 물티슈 이렇게 갖고 왔고요. 그리고 여긴 주방용품 담아왔는데 비닐 장갑이랑 일회용 빨대, 그리고 약간 일회용 이런 접시, 이케아에서 산 이런 플라스틱 접시, 수세미 2개 갖고 와서 하나는 저기 지금 부엌에 있고요. 고무장갑 갖고 왔고, 이런 약간 플라스틱 젓가락이랑 숟가락, 포크, 그리고 주방 가위도 가져왔습니다. 주방 가위 여기 안 판다고 해서 주방 가위 하나 갖고 왔고요. 그리고 렌즈 세척액 여기도 있는데 그래도 며칠간 사용해야 될 것 같아서 렌즈 세척액이랑 귀걸이 갖고 왔고, 제가 당근 패드를 쓰다 보니까 120일치의 당근 패드를 가져왔어요. 그러면 그럼 4개월밖에 안 되네? 뭐 어떻게든 되겠죠? 그리고 제가 쓰는 또 이런 화장품 리필, 클렌징 폼 조그만한 거, 그리고 이거 왜 갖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이 정전기 청소포 이거 굳이 안 가져오셔도 돼요. 여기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접이식 전기 포트, 무게가 꽤 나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방호 벌레 퇴치제 이런 것도 갖고 왔는데 세탁망 2개 정도 갖고 왔고요. 그리고 진드기 시트를 3개 갖고 와서 하나는 지금 침대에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단 퍼프나 이런 당장 써야 되는 화장품 같은 거 들고 왔고, 돗자리 갖고 왔고 다이소에서 샀고, 그리고 약을 뭐 가져왔냐면 밴드, 멀미약, 타이레놀, 소화제, 생리통약, 그리고 종합감기약 2개 이 정도만 갖고 왔어요. 그리고 약간 외국인 친구들한테 준 한국 간식 이거랑 저는 이거 챙겼거든요. 이거랑 이거. 근데 제가 다 먹고 있어요, 지금. 외국인 친구 만났을 때 팩 같은 거 주면 좋다고 해서 올리브영에선 이 정도의 팩을 가져왔어요. 근데 이것도 제가 다 쓰고 있다. 그리고 이런 코인 육수를 많이 가져왔습니다. 이거 있으면 좋다고 해서 코인 육수 많이 갖고 왔고, 그리고 핸드폰 필름이랑 케이스 좀 갖고 왔고, 그리고 렌즈 6개월치, 여긴 다 렌즈 6개월치고, 그리고 가위 갖고 왔어요. 이런 지퍼백도 챙겼고요. 근데 이거 굳이 자리 없으면 안 가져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다 팔거든요. 목걸이도 가져왔어요. 목걸이 한 5개? 5개 정도 갖고 왔습니다. 이런 실내용 슬리퍼도 갖고 와서 버리고 가려고 이거 신고 생활하고 있어요. 이거 좋아요. 여러분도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가져오셔야 되고 이거는 굳이 안 가져와도 될 것 같아. 면봉이랑 선크림, 그리고 헤어 스프레이 같은 미처 저기 담지 못했던 것들, 손톱깎이, 이런 김, 굉장히 슬림합니다. 이건 이렇게 얇아요. 이렇게 김자반 이렇게 갖고 왔고, 불닭 소스, 비빔장 소스도 이렇게 몇 개 갖고 왔습니다. 그 3분 카레도 갖고 왔는데 이거 제가 4개 샀거든요. 근데 너무 무거워서 하나밖에 살아남지 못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막 소금 이런 건 파는데 고춧가루나 간장 이런 거는 구하기 어렵다고 해서 고춧가루 이런 통에 집에서 담아왔고, 고추장 튜브로 가져왔고, 간장 조그만한 거 하나 갖고 왔고요. 쌈장도 갖고 왔어요. 이거는 그냥 그 여분 가방, 열 펼칠 수 있는 가방, 그리고 고데기, 그리고 아, 카레 2개네? 카레 2개다. 이거 볶음김치 캔으로 된 거 2개 갖고 왔고, 그리고 엄마 깻잎. 아, 그리고 유럽에서는 소매치기가 되게 많다고 해서 이런 에어태그도 여기 위탁 수화물에 넣어가지고 네, 했어요. 그러니까 위탁 수화물 나올 때 되게 빨리 찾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블럭도, 그리고 컵라면 2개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그 옷은 아우터는 3개예요. 패딩 2개랑 그냥 코트 하나랑 잠바 하나 3개. 그리고 바지를 좀 많이 가져오라 해서 바지 한 7개 정도 챙긴 것 같고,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또 뭐 소개해드릴 거 없나? 맞다. 그리고 저거 와이파이 공유기를 집에서 가져왔거든요.